뭐 망한 느낌이 나는데? 여기서 몰래 기습을 해.
오, 박지민 잘하네.
엥.
지민아, 거기다 주지 말고 너 공격을 해, 공격.
안 돼.
그렇지. 막을 땐 막아야지. 음.
이미 알고 있었군.
아니지, 거기 막을 필요 없지. 졌어, 너는. 졌어, 지민아. 이거 세 개 이런데 막을 필요 없어.
한 판 더 남았다. 헤헤헤.
꽃이라면서
아니, 그런 말 하면 안 되겠지만.
그래도 지민이 실력이 많이 늘었네.
해.
아, 내가 줬지!
내가 줬지.
아니지. 어, 그렇지. 저 막아야지, 막아야지. 형 막아야지. 세 개, 세 개.
힌트.
그렇지.
윙.
그걸 막아야지. 무조건 막아야 돼. 세 개짜리 있으면. 또 세 개 막아야지. 그렇지.
어, 막을 필요 아니네.
그러다 보면 네가 공격할 때가 생겨.
이때 이렇게 맞고.
그거 막을 필요 없어. 그거는. 지민아. 공격해, 공격. 그렇지. 거기 맞아. 해. 응.
해.
네 개 만들 수 있는 데 다 만들어. 네 개. 네 개 만들 수 있는 거 다 만들어. 네 개, 네 개. 네 개 만들 수 있는 거. 가령 예를 들자면 하나, 둘, 셋 여기다 두면 네 개잖아. 이런 거를 하라고. 그렇지. 또 네 개짜리 또 있어. 잘, 잘 봐봐. 세 개 만들어도 되고.
여기 있잖아.
세 개 만들어도 되고.
또 거기 있다, 또 거기 있다. 세 개면 안 될 거 있다. 어. 할 게 많다. <laughs> 이렇게 만들면 할 게 많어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 박지민 이겼어. 너 세 개짜리 잘 봐봐. 어디 있는지. 세 개짜리 네, 두면 네 개야. 하나만 두면. 너 세 개짜리. 그렇지. <laughs>
그럼 요거도 세 개예요?
그래도 내가 이, 내가 지금 이 점인데?
뭐가 이긴 거야? 그래, 어쨌든 너 이긴 거야.
얘는 일 점인데.
이겼다!
이제, 이제 동점이야, 이제.
어, 아닌데?
어.